대전교육은 지방교육 재정분석 4년 연속 우수교육청, 직업계고 글로벌 현장학습 5년 연속 우수사업단 선정, 제1회 한국 코드페어대회 초등부와 중등부 금상수상, 교사의 노벨상으로 불리우는 올해의 교사상 3명 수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서 대전교육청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대전 소프트웨어 교육지원 체험센터와 메이커 교육센터를 설립하였습니다. 또한 대전 수학체험센터와 대전 다문화 교육지원센터를 새롭게 개소하였으며 현장 기반 교육정책을 발굴하기 위하여 대전 교육정책연구소를 신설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학생들이 인성과 창의성 개발이 바탕이 되는 문화예술, 체육교육에도 역점을 두었습니다. 대전교육청은 지난해 이룬 성과를 바탕으로 그동안 추진해왔던 교육혁신, 창의융합형 인재양성, 안전건강, 기회균등 교육복지, 공정효율의 5대 정책 기조를 지속적이고 일관성 있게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소프트웨어 교육과 메이커 교육을 더욱 내실화하고 대전만의 특색사업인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도 차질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중부권 유일의 대전 수학문화관을 내년 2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지역별로 진로 진학지원센터를 내실 있게 운영하고 대전시 5개 자치구가 모두 참여하는 혁신교육지구의 마을교육공동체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여 지역사회와 학교가 상호 협력하는 가운데 서로의 교육자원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교육 현장의 자율성과 유연성을 높여주기 위한 학교 공간 재구조화 사업을 국외 학교를 대상으로 추진하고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시작으로 고교 학점제 도입을 추진함으로써 학생 중심의 맞춤형 교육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아울러 학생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학교 통행로 보행구간 조성사업, 학교 내 공기청정기 임차비 지원, 학교 자동심장 충격기 설치 등의 사업을 추진하며 쾌적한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다목적 체육관 증축, 화장실 수선, 냉난방 개선 등 노후시설에 대한 환경 개선 사업 역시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외에도 교육 기회가 균등한 교육복지를 위해 고등학교 2, 3학년까지 무상교육을 확대하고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차질 없이 진행하며 유치원 누리과정 지원과 중고등학교 신입생 교복 제공, 사회적 배려 학생에 대한 현장 체험학습, 졸업앨범, 기숙사비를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동서부 교육지원청에 학생생활지원센터를 설치하여 학교에서 운영하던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의 기능을 교육지원청에 이관함으로써 일선학교의 업무 부담을 덜어주겠습니다. 더불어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올해부터 만 18세까지로 선거권이 확대됩니다. 학생들이 올바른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선거 교육에 힘쓰겠습니다. 또한 지난 13일 유치원 3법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 이에 대한 후속 조치도 지역 실정에 맞게 면밀히 검토하여 추진할 방침입니다. 앞으로도 대전교육청에서는 대전교육가족 및 시민 여러분의 참여를 통해 소통하고 협력하는 공강교육으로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전교육이 한국 교육의 중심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기자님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조언을 부탁드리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